Hello everyone. Uh, today we have time. Uh, today we deal with Galatians chapter one, verse uh, six to seven. Okay. I believe that you are practicing now. Okay. 자, 반드시 복습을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자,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독해를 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Everybody ready? Go! 갑니다. 자, 육 절. I am shocked. 오우, 자, 초반부터 아주 충격적인 단어가 나옵니다. I am shocked. 나는 충격적이다. 나는 놀랬다. that입니다. 이렇게 형용사 다음에 이렇게 that이 나오면 이거 이유죠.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여기 so가 빠졌다고 해요. so가 너무나 놀랬습니다. 왜 놀랬냐면 you are turning. 너가 turning away. 너희들이 are turning away. 돌아서고, turning away는 돌아서 멀리 가다죠. 그러니까 길을 떠난 거야. 너희들이 돌아서고 있는 거로부터. So 그렇게 soon 빨리 뭐로부터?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한번 합니다. I am shocked. 나는 충격이다. 놀랬다 이런 말이야. That 왜냐면 you are turning away. 너희들이 어, turning away 돌아서서 멀리 가니까 돌아섰기 때문이다. 배도해죠. 배도. 돌아섰기 때문이다. So soon 너무나 빨리 하나님으로부터. 자, who가 나오죠. Who가 나오면 관계대명사죠. 여기가 주어가 없네요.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때 who가 앞에 있는 God, 하나님을 꾸미죠. 자, 관계대명사로 하는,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하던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죠? Called, 불렀던 너를 누구에게로? to는 뭐뭐에게, to himself, 그에게 불렀던. 그러니까 그에게로 인도했던 이런 말이죠. Through, 통해서, 뭘 통해서? The loving mercy, 그 사랑하는, 그 정말 사랑스러운 mercy, 자비로, 긍휼로죠. 자비 또는 긍휼. 아, 불교에선 자비가 많이, 뭐 자비를 우리 써도 되죠. 긍휼입니다. 그 정말 사랑하는, 애타는 mercy, 긍휼로, 자비로. 뭐의 자비죠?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알겠죠? 다시 한번 합니다. 후 꾸미는 겁니다. 자, 나중에 합시다. 시간이 뭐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You are following. 당신들은, 너희들은 are following. 지금 따라가고 있다. 현재 be 플러스 ing, be 플러스 ing 뭐만 중이죠? 뭘 따라가고 있다? A different, 다른 길을.
다른 길을 따라가고 있다. 그러면 that이 관계대명사죠. 명사 다음에 여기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으니까 무슨 격? 주격이야. 이게 꾸미니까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는, 뭐뭐 하던이에요. 자, pretend. Pretend는 뭐뭐인 척하는, 뭐 뭐뭐인 척 가장하느냐. 그래서 다른 길로 pretend는 뭐뭐인 척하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실이 아닌 얘기죠. 아마도 어, 가장되는, 가장하고 있는 이런 말이야. 어디로 가는? 아니, 아니 to be는 되는 것처럼. 자, pretend to에 뭐뭐 하는 것처럼, 뭐 하는 것처럼? Good news, 복음인 것처럼 가장하는 그런 길로. 그러니까 이게 뭐 이단이죠, 이단. 예나 지금이나 이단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으면 다 이단입니다. 이단이 신천지나 이렇게 이단이 무서운 게 아니라 성경 말씀 자체를 믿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건 나중에 하고 복습을 합니다. You are, 당신은 지금 following, 따라가고 있다. 어, different way, 다른 길을. 이 다른 길로 한번 접어들면 천국 못 갑니다. 아무렇게나 예수님 믿으면 안 됩니다. 자, 어떤 길이죠? Pretend, 뭐뭐 인치하는, 가장하는, 뭐 인치하는, be 되는 거로 good news, 복음이 되는 것처럼 가정하는 것으로. 아시겠죠? 자, 칠 절로 가겠습니다. 자, but, 그러나 it is not good news. 이제 계속 이어지네요. 그러나 그것은 아니다. Good news, 복음이 아니다. At all, 전혀 복음이 아니다. 그리고 you are being, 너는 지금 현재 진행, 너는 지금 fooled. 자, be fooled는 너는 지금 어, 수동태죠. 속고 있다. 조롱당하고 있다. 조롱당하고 있다. 원래 fool은 약 올리다죠. 바보로 만들다, 조롱하다요. You are being fooled. 너는 지금 조롱당하고 있다. 바보처럼 되고 있다. 그러니까 현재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 피피니까 뭐죠? 현재 진행 수동태입니다. 이런 시제 잘 보세요. 너는 지금 being fooled. 자, 어, 조롱당하고 있다. 바보로 여겨지고 있답니다. 놀림을 당하다니죠. By, 의해서. 뭐에 의해서? Those who입니다. 뭐뭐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자, those 우리 연습 많이 했죠. 뭐뭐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Who가 관계대명사기 꾸미는 거야. 어떤 사람들이야? 자, deliberately. 자, deliberately는 의도적으로, 아주 뭐 목숨 걸고야. 의도적으로 이런 말이야. Deliberate, 적극적으로, 막 최선을 다해, 사력을 다해서입니다. Twist. 뭐야, twist는?
Twist는 꼬다입니다. 꼬는, 트는, 비트는, 그 다음에 어, 틀어지게 하느냐. 뭐를? 그 진리, 그러니까 또 틀다, 뭐 왜곡하다. 이게 또 멋있네요. 왜곡하는 the truth, 진리를. 자, concerning 이렇게 원래는 뭐 걱정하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뭐뭐에 관한이 이렇게 ing 현재 분사죠. 자, 빨간색으로 얘가 분사로서 이렇게 꾸미는 거. 어떤 진리냐면 자, concerning 관계하고 있는 게 관한이야, 관한. 뭐 쉬운 단어 about이 about. 그리스도에 관한. 그래서 concerning이 이렇게 꾸 명사를 꾸밀 때 뭐뭐 관한 이런 뜻이죠. 다시 한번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니다. Good news. 복음이 아니다. At all. 전혀. You are being fooled. 너희들은 지금 조롱당하고 있다. 조롱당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바보가 되고 있단 말입니다. By those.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이죠? Deliberate. 적극적으로 왜곡하는 사람들이죠. 그 진리를 관한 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복음이. 그래서 you must believe, uh, you must read the Bible literally. 오케이? 문자 그대로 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자꾸 트위스트하면 안 됩니다. 트위스트하는 자들은 댄서입니다. 아, evil. They come from evil입니다. 자, 복습을 빨리 해볼까요? 중요한 거, 여기서 중요한 것은 that, 대시 I am shocked that 이렇게 어떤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who 관계대명사인데 하나님 꾸미죠. 하나님인데 어떤 하나님이요? call 너를 부른 하나님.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that 관계대명사 꾸미죠. 이렇게 주격이죠. 주어가 없으니까 꾸미어서 어떤 어떤 길이냐면 뭐뭐 인치하는 가장하는 길이죠. 그 다음에 여기 아, be, are being fooled 현재 진행 수동태 아시겠죠? 그 다음에 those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 those 자체가 어, people이 없어도 사람이에요. Those 사람들 who 이게 꾸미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결사적으로 왜곡하는 사람들. So today we finished uh, Galatians chapter one. So, okay, you have a good time and be happy. Also, we have the courageous and strong before God. We see you next class.